호수라고 해. 나는 맹구야.
나 바다지!
어?
안녕, 난 바다야.
와, 나 머리가, 와!
야, 너 뭐 할 거야?
어?
너 러너 할래?
어?
그 킬러 할래?
킬러요.
이거는 진짜 쉬운 거야.
어?
이건 점프하면 진짜 쉬워. 나 됐어.
어?
니 러너 해.
어?
아, 빨리 그만하고 내려와. 너 러너에 달리는 사람.
네.
저판에 니가 그 데스였으니까. 러너라고 써져 있을걸.
난이도 쉬운이에. 됐어. 나나.
가자.
음, 나나나 이거 뭘까나 이거 빨리. 그거 부신 거 아닌데. 어? 그거 표지판을 아니 유리를 부수세요.
아, 그런 거야?
네, 제가 한번 해봤잖아요. 어, 저건 뭐지? 저 위에는 음, 음, 저 위에 있는 건 뭘까?
<laughs> 그거 부수고 와.
어, 음, 이 용암은 또 뭐지?
아, 그거 보면 안 되지. 빨리 와.
달려! 달려! 달려라! 가자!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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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가지마.
왜 원래 이런 거야?
스켈레톤.
스켈레톤 이건 뭐지? 뭐야 이거? 화살 조심. 응? 응?
난이도 평화로움?
쉬움이야.
잠깐만. 이거 부수면 내가 아픈 거 같은데, 이거는.
응, 왜?
튀어. 어, 아니네. 너네.
지금 어 무서워. 저기 아래 용암 있어. 어?
극한 점프. <laughs> 극한 점프.
가야 되나 이거?
가라.
어? 알겠어. 나 갈게.
극한 점프.
짜! 라라라. 좀 이건 또 뭐지? 응?
느려.
어, 어, 야, 야, 예, 예.
빨리 가야 돼, 빨리. 기다려.
이건 또 책상아리. 빨리 하세요. 아니 저거 용암.
여기는 유리가 없어. 저기는 유리가 없어. 여기는.
그래?
어.
뭔 소리지?
빨리 가.
어?
네가 유리를 부수는 거네.
내가?
어, 오른쪽에 있는 거랑 다 부숴.
데스와 싸운다.
이리 와. 러너가 다센을 죽일 수 있는 기회, 두 번째 기회를 준 것 같네요. 아, 그래?
어? 아니, 아니야! 나 데스, 아니, 나 죽이려고 했는데. 빨리 죽어.
안 돼, 빨리, 전투야. 이미 넌 선택을 했어.
아니, 난 선택 안 했는데. 아니, 저기.
시작!
아니, 버그 같은 거 사용하면 안 됩니다.
어. 모르네.
오늘 밤 사냥을 나갔어. 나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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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선다. 오늘 밤 사냥을 나선다.
그거 알아? 여기 떨어뜨리면 끝난다!
아, 씨. 빨리 한번 죽어.
여, 여기다 스폰 포인트를 할 테니 다시 와라.
빨리 한번 죽어. 아니, 용암에 죽으라고!
우!
아니, 난 선택을 죽으려고 했는데. 왜 굳이 거기에, 아! 아니, 용암에 죽으라고!
왜?
그래야지 더 치욕적이고 재밌지.
별로. 하자. 시작!
아니, 아직, 씨. 야, 씨, 땅도 안 봤는데, 씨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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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응? 살려주세요. 나도 뒤지게 매면 되잖아, 생각해보면.
으아!
<laughs> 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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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으짜짜가! 오지마!
아!
오지마! 오지마, 바보야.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. 안녕? 어, 잠시만. 가만히 놔두면 그냥 뒤지잖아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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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안녕? 점프 안 돼. 나 유 검영자라서 알아.
불.
안 돼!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죽을게.
죽어! <laughs> 고통스럽게 죽으란 말이야. <laughs> 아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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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로 할지, 짜이지, 짜이지, 짜이지,
안 돼! 내 머리가 떨어질라 그래. 안 돼! 안 돼!
짜이지, 짜이지. 어, 이제 도망가. 이렇게.
안 죽었는데.
어? 뭐야?
<laughs> 나 올라가서 죽을게.
뭐야?
아, 또 무적이었어.
뭐야!
왜?
뭐야?
우와! 응?
왜 안 죽어? 난 죽는데?
기다려.
따다라씨! 아이씨.
딴따라 센세! <laughs>
뒤질래?
어? 너 왜 안 죽어? 전투시!
미안해요! 음.
간다! 오토마우스. 피 없다. 잘 죽어. 날 때릴 수 없을걸. 날 때릴 수 없을걸. 안돼, 안돼, 나가지 마. 아직이야. 전투해야 돼.
예!
빵!
예! 예! 급박시다!
아! 너 뭐하냐?
야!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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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세요?
<laughs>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안녕. 이렇게 해서 봐봐, 봐봐.
안 돼! 안 된다고, 이씨.
봐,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나 죽을게.
개소리야, 씨.
죽을게. 아니 너무 오래 걸리잖아.
아니야! 아니야! 아니야!
아!
안 된다고! 시간 있어서 죽어야 된다고!
알았어, 알았어.
아니!
손이 안다. <laughs> 나를 잡아줘.
우리가
손이 안다.
시간이 걸려, 시간이 걸려, 시간이 걸려, 시간이 걸려, 시간이 걸려,
아 진짜
시간이 걸려, 시간이 걸려, 시간이 걸려, 시간이 걸려,
안 죽었어. 알았어. 야. 자, 데스런 이 편 끝.
시간이 걸려.